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5월 23일 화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양시장의 흐름이 좋았어요. 코스피가 0.4%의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코스닥은 0.8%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좋은 흐름이 나왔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 반도체는 조금은 쉬어갔었다면 반대로 2차전지 관련주들 이쪽의 흐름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최근에 포스코홀딩스도 약간 2차전지 관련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까지 2차전지 관련주의 흐름이 상당히 좋았었고, 그리고 코스닥은 지수의 강한 상승 때문인지 전체적인 종목들의 양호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물론 2차전지 관련주가 코스닥 내에서도 좋은 흐름이 나왔었네요. 자, 그리고 코스피의 수급을 보면 오늘까지 지금 7거래일 연속 상승이 나왔어요. 하지만 외국인의 소폭의 순매도가 있었고 기관은 3거래일 연속으로 많은 순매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코스닥도 6거래일 연속의 상승이고 오늘은 많지는 않아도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은 외국인의 소폭의 순매도가 있었고요. 기관은 오늘까지 많은 매수세가 들어왔었네요. 그리고 하이닉스는 여기도 많지 않았지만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모처럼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고, 그리고 삼성 SDI도 모처럼 70만원을 돌파했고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최근에 이 종목을 보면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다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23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LG에너지솔루션, L&F, 삼성중공업, 코스모신소재, 삼성SDI. 전체적으로 2차전지 관련주가 상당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죠. 그리고 기관은 삼성전자, LG화학, 포스코홀딩스, LG에너지솔루션, L&F. 마찬가지로 삼성전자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2차전지 관련주였습니다. 그리고 해외 증시를 보면 나스닥이 어제도 0.5% 상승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올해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정말 작년만 하더라도 굉장히 시장 흐름이 어두웠었잖아요. 확실히 최근에 니케이 지수라든지 또 미국 시장까지 이런 흐름들을 보고 있으면 마냥 상승이 나오는 시장이라든지 또 작년처럼 마냥 하락이 나오는 시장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이 13,000포인트까지 거의 근접했죠.
S&P 500은 전날과 비슷했고 다우지수는 소폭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지수도 0.3% 상승과 함께 어제는 나스닥하고 반도체 쪽, 이쪽이 미국 시장 내에서 좋은 흐름이 나왔었고 또 최근에 강세 흐름이 나오고 있는 일본 니케이, 오늘은 오랜만에 소폭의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만은 전날과 비슷하고 중국은 소폭의 하락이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촬영 시점이 2시쯤에 본다면 아시아권 내에서는 국내 시장 흐름이 양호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오늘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자, 일단 오늘 시장은 반도체는 조금은 쉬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동안 가파른 상승이 나왔었던 삼성전자라든지 지금 보신 SK하이닉스까지 오늘은 조금 쉬어가고 있다면 그동안 조금은 긴 조정이 나왔었던 2차전지 관련주, 이쪽의 흐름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LG화학이 지금 5% 급등이 나오고 있고 4월 중순에 고점을 형성하고 한 달 정도 쉬었단 말이죠. 그래서 충분히 기간 조정도 거쳤다고 생각이 되고 그 시점에서 21선과 61선을 모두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삼성 SDI도 최근 들어서 21선을 돌파하면서 다시 상승 추세를 타고 있죠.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도 오랜만에 모든 이평선을 다 돌파했어요. L&F도 6% 급등이 나오고 있고 에코프로비엠은 21선에 살짝 걸쳐 있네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오늘 시장에 있어서 특히 2차전지 관련주가 정말 강세 흐름이 나왔었고 또 2차전지 내에서도 리튬 관련주들 이쪽이 정말 오전장에 강세 흐름이 나왔습니다. 물론 오후장에는 조금은 빠지고 있지만 그래도 EV 첨단 소재라든지 지금 6% 상승이 나오고 있죠. 또 포스코 엠텍도 7% 상승과 함께 두 종목 모두 22평선을 모두 돌파했어요. 일단 리튬 관련주가 오늘 조금은 강세 흐름이 나왔고 2차전지 흐름이 좋았던 이유 한 가지를 꼽아본다면 미국 시장의 엑슨모빌이 2차전지의 핵심 원료로 사용되는 리튬 개발에 나서겠다 라는 발표를 함에 따라서 오늘 리튬 관련주를 중심으로 해서 2차전지 관련주의 강세 흐름이 나왔다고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엑슨모빌은 정유회사죠. 그런데 지금 패러다임이 전기차 쪽으로 전환됨에 따라서 지금 당장은 석유가 많이 필요하다고 해도 이게 뭐 10년 뒤, 20년 뒤 계속 그렇게 필요하지 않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사업의 방향성을 틀겠다는 공식적인 선언이라고 볼 수 있고 실제로 엑슨모빌 자체적인 발표를 보더라도 내연기관 연료에 대한 수요는 2025년이 정점이 될 것이다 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2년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다시 한번 한 달 정도 쉬었던 2차전지 관련주라 하여금 조금은 관심을 끌어올린 재료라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지금 엑슨모빌이 최근에 리튬 매장지를 하나 사들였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시추할 예정이고 사업성이 입증이 된다면 작업을 확대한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일단 엑슨모빌은 2006년이었나요?
이때 미국 시장 내에서 시가총액 1위였어요. 지금 우리가 애플이랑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들을 보다 많이 알고 있어도 한때는 시가총액 1위였었다. 그 점을 한번 기억해 보시고, 이런 재료 때문에 최근에 조금은 쉬어갔었던 리튬 관련주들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까지 오늘 좋은 흐름이 나왔다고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배터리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려보면 최근에 국내 배터리 셀 기업들이 계속 증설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2025년도에는 완성차 업체들의 전기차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것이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전망들은 계속 나왔었죠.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었던 엑손모빌 자체가 조사했던 내용을 보더라도 2025년에는 내연기관 연료에 대한 수요가 정점을 찍을 것이라는 자체 조사 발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시점에 전기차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는 것은 25년까지는 꾸준히 시장을 주도할 업종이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25년 뒤에도 계속 주도를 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지만 어쨌든 중첩되는 해가 2025년이란 말이죠. 따라서 2차전지는 조정 구간에 늘 관심 가져보자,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 새벽에 나온 내용인데 이분은 세인트 루이스 연방은행 총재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도 금리를 두 번 더 올려야 된다는 의견을 시장에 내비쳤습니다. 그런데도 나스닥은 상승이 나왔고 또 국내 시장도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금리 인상 이슈는 이제 거의 끝났다고 생각이 되고 작년이었었다면 굉장히 주가의 조정을 불러올 수 있었던 큰 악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먹히지 않고 있죠. 그래서 금리 인상이 다음 달에 동결이 된다고 해도 또 한두 번 올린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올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걸로 시장에 빠진다고 해도 결코 길진 않을 것이고 오히려 이제는 금리 인상으로 인한 주가의 하락이 나올 때 그때는 매수의 찬스가 되지 않을까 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최근에 삼성전자의 수급을 보면 외국인들이 적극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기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한 달 동안의 수급을 보면 기관은 소폭의 순매도가 있었지만 외국인은 거의 2조 원가량의 순매수가 들어왔었고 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최근 들어서 외국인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체 한 달 동안에 4,300억인데 최근에 5월 16일부터 보면 4,800억. 생각보다 큰 차이는 없네요. 어쨌든 이 전에는 방향성을 잡지 못했었다면 이 구간에서는 계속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2023년이잖아요. 그럼 연말에는 분명히 배당에 대한 이슈가 하반기에 또 시장에 떠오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배당은 분기마다 고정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지난 2020년에 한 차례 특별 배당이 있었고 그게 3년이 지난 시점이 바로 올해거든요. 그래서 올해 말에는 다시 한번 특별 배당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런데 23년의 실적을 보면 굉장히 부진했고 또 부진할 전망이기 때문에 특별 배당을 크게 기대를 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자, 그렇지만 저는 못해도 지난 2018년에서 2020년 이때와 특별 배당이 비슷하던가 혹은 소폭 감소하는 그 정도로 유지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그 정도만 유지가 돼도 분명히 하반기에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고 지금보다 더 적극적으로 들어올 가능성도 있을 거예요. 자, 2020년 하반기 이때 삼성전자의 11월 수급을 보면 외국인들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들어왔고 이게 12월까지 계속 이어졌고 하반기에 주가에 강한 랠리가 왔었던 결정적인 이유가 되었거든요. 자, 그런데 삼성전자의 특별 배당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잉여 현금 흐름, 이걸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잉여 현금 흐름을 계산할 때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있죠? 이거하고 투자활동 현금 흐름, 이 두 개를 더해주면 돼요. 물론 이렇게 더할 경우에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힐 것이거든요. 실질적인 계산은 굉장히 복잡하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고요. 과거에 2018년하고 19년, 20년 이때를 합쳐서 보면 31조 8천억이 나와요. 물론 실제 삼성전자에서 발표를 했을 때는 39조 6천억, 약간의 괴리감이 있었죠. 하지만 그걸 감안해서 보더라도 이번에 2021년에서 23년까지 그때와 비교해 본다면 물론 올해는 추정값이에요. 결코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지난 3년 동안을 보더라도 19년도에 굉장히 저조했었거든요. 영업이익이 무려 반토막이 났었고 또 2020년 당시에도 하반기부터 조금씩 시장이 반등이 났어요. 그래서 그걸 이번에 적용을 해보면 2021년에는 굉장히 실적이 좋았었죠. 그리고 22년 상반기까지도 굉장히 실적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작년 하반기부터 조금씩 실적이 나빠졌고 올해는 굉장히 죽을 쓰고 있죠. 그래서 과거에도 18년에 실적이 좋았었고 19년에는 굉장히 부진했고 20년 상반기까지도 굉장히 부진했던 것을 떠올려 보면 잉여 현금 흐름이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수도 있다. 이게 저의 생각입니다. 물론 차이가 난다면 조금은 떨어질 수는 있겠죠. 그래서 그런 점들을 고려해보면 배당을 가장 좋아하는 세력은 외국인이거든요. 그래서 하반기에는 이 특별 배당을 받기 위해서 외국인들의 보다 적극적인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 점도 하나의 재미있는 요소로서 지금의 삼성전자를 관찰해 보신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2차전지 관련주하고 또 반도체, 특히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특별 배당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는데 생각보다 최근에 시장 흐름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흐름들이 6월까지 계속 이어져서 지수가 조금 더 높은 위치에서 머물 수 있기를 같이 한번 기원해보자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